화성은 태양계에서 두 번째로 작은 행성으로 약 사십오억 년 전 가스와 먼지가 함께 소용돌이쳐 형성되었습니다. 화성은 우리 지구와 아주 비슷한 행성인데요. 지름이 지구의 절반 정도이며 자전주기는 약 스물네 시간 삼십칠 분으로 지구와 거의 비슷하고 자전축 역시 약 이십오 도 정도 기울어져 지구와 유사한 계절 변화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과거에 물이 흐른 흔적은 물론 현재도 지하에 다량의 얼음이나 호수가 발견되면서 생명체가 있거나 존재할 가능성이 제기되는 행성입니다. 화성의 모습입니다. 사진 가운데 특징적인 모습이 보이는데요. 가운데에 긁힌 흔적처럼 보이는 이것은 물이 흘렀던 흔적입니다. 바로 이 물이 흘렀던 흔적 때문에 우리는 화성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화성 연구를 위해 우주선을 보낸 시도만 해도 오십 번 가까이 되니 인류는 화성에 정말 진심인 것 같습니다. 화성에는 큐리오시티와 인사이트, 퍼서비어런스와 같은 탐사선들이 보내졌습니다. 그리고 우주 탐사선들은 우리에게 흥미로운 사진들을 보내왔는데요. 우주 탐사선이 보내온 사진은 화성에 대한 호기심을 증폭시키는데 충분했습니다. 큐리오시티가 보내온 화성의 모습들입니다. 화성의 비밀을 담은 게일 분화구, 미생물이 존재했을 가능성이 있는 존클레인. 그 후 이천십구 년 사월 인사이트호가 포착한 화성 엘리시움 평원의 일출과 일몰의 모습입니다. 화성은 지구보다 태양에서 더 멀리 떨어져 있어 화성에서 보는 태양의 크기는 지구에서 보이는 삼분의 이 정도라고 하는데요. 산화철로 뒤덮여 있어 붉은 빛의 산란이 많은 화성을 특징적으로 나타내주는 사진입니다. 붉은 화성의 푸른 노을. 화성은 정말 신비롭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팔 일 퍼서비어런스 로버가 화성에 착륙했습니다. 로버는 극한의 열과 속도를 견뎌야 하는 공포의 칠 분을 통과해야만 했습니다. 사억 육천만 킬로미터를 칠 개월 동안 날아간 퍼서비어런스는 화성의 대기를 무사히 통과합니다. 대기 진입 속도는 초속 오 점 구 킬로미터, 엄청난 속도로 화성 대기권에 진입한 퍼서비어런스는 열보호막과 낙하산을 이용해 착륙 속도를 줄입니다. 고도 십일 킬로미터 상공에서 퍼서비어런스의 낙하산이 우주선과 목표 지점의 거리를 고려해 최적의 타이밍에 펼쳐집니다. 역할을 다한 열보호막은 분리되어 떨어집니다. 최대한 안전하게 착륙하기 위해 기체에서 분리된 로버는 스카이크레인 방법으로 하강합니다. 로버가 줄에 매달려 화성 표면에 착륙하는 것입니다. 퍼서비어런스가 착륙의 순간 촬영한 영상입니다. 기체에서 분사된 기류로 인해 화성 표면의 먼지와 조그만 돌멩이들이 날아가는 모습이 보이네요. 퍼서비어런스가 화성에 도착한 직후 보내온 화성의 컬러 사진입니다.
이제 퍼서비어런스는 본격적인 화성 탐사 활동을 시작합니다. 퍼서비어런스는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사진과 함께 화성의 소리를 보내왔습니다. 인류가 처음으로 들은 다른 행성의 소리인 것입니다. 외계 행성에서 부는 바람의 소리가 은은하게 들리면서도 왠지 섬뜩하네요. 퍼서비어런스는 인제뉴어티라는 소형 무인 헬리콥터와 함께 화성에 도착했습니다. 일 점 팔 킬로그램의 인제뉴어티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화성 지상에서 처음으로 비행에 성공했습니다. 인류가 만든 비행체가 지구 밖 천체에서 비행한 최초의 기록을 남긴 것입니다. 화성의 소리는 지구의 소리와 약간 다르게 들립니다. 대기 밀도가 지구의 일 점 오 퍼센트이고 구십육 퍼센트의 이산화탄소로 이루어져 있어서 고음이 잘 들리지 않습니다. 퍼서비어런스가 녹음한 인제뉴어티 비행소리입니다. 화성에서 듣는 우리 비행체의 소리가 정말 놀랍기만 합니다. 퍼서비어런스와 인제뉴어티는 서로의 사진을 찍어주기도 했습니다. 높은 성능을 자랑하는 인제뉴어티는 처음 목표한 다섯 번의 비행뿐만 아니라 남쪽 지형 사전 정찰까지 맡게 됩니다. 인제뉴어티는 화성 하늘로 이륙해 사구와 바위, 암석 조각이 널려있는 능선인 예제로 분화구를 탐사했습니다. 퍼서비어런스의 착륙 지점이 예제로 분화구로 선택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곳이 생명체가 진화할 수 있는 최고의 장소라고 생각했기 때문인데요. 예제로 분화구는 주변의 강줄기와 연결되어 거대한 호수가 되었고 그 주변에 커다란 습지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방대한 습지대는 생명에 매우 친화적인 환경을 제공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생명체의 흔적을 찾을지도 모르는 것이죠. 퍼서비어런스에는 최신 장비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줌 기능을 갖추고 있고 선명도까지 높은 이미지를 촬영하는 마스트지 카메라. 퍼서비어런스는 머리 부분에 장착된 마스트지 카메라로 화성 지표면의 사진을 촬영했는데요. 퍼서비어런스가 보내온 화성 표면의 사진을 잠시 감상하시죠. 퍼서비어런스의 핵심 임무는 화성에서 고대 생명체의 흔적을 찾는 일입니다. 이를 위해 퍼서비어런스는 토양과 암석 표본을 채취하고 이중 서른 개 표본을 또 다른 로버가 도착할 때까지 보관할 예정입니다. 그 표본이 이천삼십일 년 지구로 보내진다고 하네요.
이천삼십일 년 지구에는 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큐리오시티가 보내온 화성의 모습과 미생물의 흔적, 퍼서비어런스가 예제로 분화구에서 발견한 물의 흔적들까지. 어쩌면 화성은 우리 인류에게 새로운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까운 미래에 어떤 행성이 우리에게 희망을 줄 수 있다면 화성이 열쇠를 쥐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인류 최초로 달에 첫 발을 내디딘 아폴로 십일 호부터 최근 외계 행성을 발견한 제임스웹 망원경까지 우리는 과학적 공상이 현실이 되는 우주개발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인류는 인간의 한계를 극복하며 삶의 영역을 확장해 나갔고 우주에서의 과제들을 하나씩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달의 유인 우주기지를 건설하는 아르테미스 프로젝트부터 화성 이주를 위한 스타링크 프로젝트까지 우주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나갈수록 우리는 점점 더 우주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과연 이천오십 년에는 수백 명의 화성 이주민들이 생겨날까요? 상상만 해도 몹시 흥분되네요.